잘 밸런스를 이룬 상태. 일시적인 충동에 좌우되지 않고 극단적으로 흐르지 않는 적절한 중용의 덕, 이것을 갖춘 사람들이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야 할 것이다. 정말 맞는 말씀이죠. 네. 지도자가 막 이랬고 직분자들이 이런다면 굉장히 교회가 롤러코스터를 함께 탈 거예요. <laughs> 그런데 저는 그래서 우리 꾸준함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우리 리더를 세울 때, 그리고 충성됨, 그리고 일관됨, 그리고 바로 balanced, 어떤 균형을 이룬, 그래서 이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뭐 어떤 사람은 막 또 열정적으로 치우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매우 이성적으로만 차갑게 가는 사람이 있고요. 성령 성령 뜨거운 쪽, 또 말씀 말씀 이쪽이 아니라 어떤 분은 또 선교, 어떤 분은 제자화. 그런데요, well balanced, 샬롬이 그 말이잖아요. 샬롬, 축복하는 말이 모든 것에 조화를 이룬 평화거든요. 물질적인 건, 건강이건, 정신적인 건, 가정적인 건, 모든 것에 조화를 이룬 평강을, 축복이 바로 샬롬이라는 말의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밸런스예요, 밸런스. 그래서 저는 신앙의 가장 중요한 단어 한 단어를 뽑으라면 밸런스라고 생각합니다. 균형. 예. 어느 쪽에 치우치지 않은 균형. 우리 이제 아시아 쪽에서는 이걸 중용이라고 표현을 하죠. 굉장히 좋은